안녕하십니까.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. 으! 자, 오늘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삼일 지금 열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예. 이천십구 년 첫 부가세 신고 또 서른여덟 분 구독자님, 구독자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가게 출근해서 청소를 마쳤는데요. 출근 전에 이 부가세 신고 자료죠. 예. 담당자님 만나서, 어, 이천십구 년 첫 부가세 신고를 했습니다. 저처럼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매, 매년 일월 이십오일에 한 번, 또 칠월 이십오일까지 한 번, 두 번의 부가세 신고를 합니다. 우리가 뭐 저처럼 자영업의 수입을 어떤 또 직장생활 하신다면 우리 급여 받을 때 뭐 이렇게 띱니까? 아니, 다 떼요. 뭐 가져가려면 본 써있는 금액은 많은데 떼고 나면 얼마 안 돼요. 저도 직장생활 해서 압니다. 자, 저처럼 자영업하는 사람도 이 매출이 다 수입입니까? 예, 매출이 있으면 뭐 매입이라든지 지출, 뭐 여러 가지 또 뜻하지 않는 지출이 많아요. 이 잡비라고 잡비. 잡비까지 포함하면 매출 대비 뺄 걸 빼면 남는 게 별로 안 됩니다. 어렵고 힘든 건 다 피차일반 마찬가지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 부가세 신고하는 시기가 되면 이 지난 육 개월에 대해서 뭐 매출, 매입, 뭐 우리 여러 지출 부분까지 모든 게 투명하게 데이터로 결론이 나와요. 결론. 이 결론이 뭐 좋을 수도 있고 유지할 수 있고 안 좋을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십 년째 하고 있지만 웃을 일보다 웃픈 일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그게 우리가 지난 일 아닙니까? 오늘 이 순간 지난 일이에요. 잘했다면 박수를 쳐줘야 될 것이고 좀 부족하다면 인정할 건 깔끔하게 인정하고 자, 또 시작해야죠. 왜? 우리는 이천십구 년도 이뤄야 할 꿈과 목표 있지 않습니까? 이 오춘봉도 있습니다. 여러분 서른여덟 분 구독자님도 있을 거라 믿습니다. 자, 그 꿈을 향해 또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이 모든 우리가 해야 될 거, 이 그냥 딱 때려부셔야 됩니다. 가야 됩니다. 자, 우리 원하는 그 꿈 다 이룰 때까지 이 오춘봉도 매일 우리 구독자님과 함께, 어, 공감하고 화이팅 할 테니 우리 한번 해보자고요. 자, 우리 서른여덟 분 구독자님, 제가 인사와 함께 오늘 오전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으!